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큼함이 가득한 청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청귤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게요. 청귤은 덜 익은 귤을 말하는데요. 껍질이 초록색을 띠고 과육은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청귤은 제주도에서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수확되며 짧은 기간 동안만 맛볼 수 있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죠. 첫째, 노화 방지 혈관 건강 개선 효과. 청귤의 카로티노이드와 펙틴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를 예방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둘째, 청귤에는 비타민C 함량이 레몬보다 십 배나 높아 감기 예방, 피부 미용, 면역력 증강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다이어트 효과. 청귤에 포함된 헤스페리딘 성분이 지방을 분해하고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합니다. 넷째, 암 예방. 청귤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 덕분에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펙틴은 변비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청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청귤은 그냥 먹어도 좋지만 즙으로 만들어 드시면 흡수율이 좋다고 합니다. 청귤은 산도가 높기 때문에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청귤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레몬의 십 배에 달하는 비타민C, 다양한 질병 예방 효과, 상큼한 청귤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